오늘 임테기 한번 해보려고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근데 생리하기 전처럼 가슴도 너무 아프고 뭔가 한 줄일 것 같아요. 가져왔어. 응? 헉, 뭐지? 헉, 번호 설정. 헉, 대박. 진짜 있는 것 같아. 대박 대박. 진짜.
아빠랑 비종이랑 셋이 결혼할래.
응. 근데 도경이는 나중에 사랑하는 여자 생기면은 결혼해야 되잖아.
그럼 엄마 아빠랑 붙어 있는 거야?
응.
그건 싫어.
그거 싫어?
응. 난 같이 그냥 만나기만 하고 있고, 엄마랑 계속 싸우고 있거든. 애기만 나오면 좋겠어, 그냥.
봐봐. 어때 보여?
보이는데?
<laughs> 표정이 왜 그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대박이야.
맨날 그렇게 예약해놓고 취소하는 사람이 많더라고.
근데 왜 취소를 해? 맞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어,
그 사람들한테 그래서 굳이 이제 나는 나의 마음이 다 떠난 사람이고 굳이 내가.
그리고 부동산 아줌마랑 싸울 거 없어. 최대한 이렇게 좋게.
거기서 술 먹고 하냐? 아! 가방에 뭐 있어?
가방에?
응. 어.
그래서 쌓는 거구나.
어, 그런데
아! 야, 이거 엄청.
맛있어? 또 행복한 표정 나왔다.
아,
눈이 반짝반짝해요.
필요해. 아, 필요해. 아, 필요해.
이거 산다고 지금?
네.
어?
네.
이거 왜 필요한데요?
왜냐면, 이거 왜냐면, 이거.
맨날 이런 거 골라, 도경이는.
이거
잠깐 기다려.
왕금을 보기는 좋겠지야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언니 맛있게 먹어요. 아빠도 많이 드세요.
네, 많이들 드세요.
맛있네.
쟤는 왜 안 해요?
짠.
양.
짠.
스킨인데. 이거.
오늘은 잠깐 친구 만나러 갑니다. 점심만 먹고 빨리 와서 저녁 준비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이 13도인데 엄청 추워진 것 같아, 금방. <clears throat>
잘 나와. 잘 안 나와.
그치?
그치? 개코네.
맛있겠다.
이게 잘 안 나와.
떡볶이. 완전 진짜 학교 앞.
야, 맛있다니까.
어제도 야식으로 엽떡 먹었는데 더 맛있어.
야, 떡볶이 맨날 먹을 수 있어.
맨날 먹을 수 있어.
맨날 먹을 수 있어.
세 괜찮아?
너만 나와? 왜 너만 나와?
<laughs> 아, 너도 찍어줘? 니가 너 먹는 거 좀 찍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는 거 찍어서 올려줄게, 너. 안 되겠다.
아니야, 싫어, 싫어, 싫어.
먹방.
해야 돼. 아까 찍은 거.
저기는 부메랑, 여기는 유튜브.
어. 근데 야, 구독 알람 설정 다 해놨어.
든든하네, 아주.
어. 내가 얘기했어.
아니, 그 바뀜이 여기랑 사투리하고.
어, 같이 갈까?
아,
이러면서.
너무 귀엽다. 뭐야? 나갈 자신감은 없어. 오히려 햇빛 때문에 따뜻해.
어, 그러게.
따뜻한데?
아, 역광이네.
눈부시.
찍을게요. 하나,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다 나와? 하나, 둘, 셋.
입술이 없어. 너무 아파. 갈래.
여기 아플라 그래. 여기 너무.
너 가운데 앉아, 그래.
응. 치즈케이크 미쳤어. 오랜만에 먹어, 나.
진짜, 아니, 요즘 진짜 맛있네.
먹어야겠다. 그래?
되게
먹어야겠다.
요즘 맛있다.
촉촉하고 진해.
어. 지금 이것 때문에.
귤 먹고 싶어서 귤 사고, 도경이가 오늘 등원 전에 블루베리랑 딸기 넣고 주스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숙제 줘가지고 사놨어요. 하원하고 카페 가서 사 먹을까 이랬는데 이걸로 만들어서 먹어야 된다고. 그리고 요즘 김말이 맛있어서 사봤고, 집에 애호박 없어서 샀고, 이거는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다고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거는 오늘 만난 친구 어머님이 고구마 말랭이 직접 그 고구마 말리셨다고 하셔가지고 이것도 도경이랑 이따가 나눠 먹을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준 고구마. 아이고, 고구마.
어떻게도 말랑말랑 이때까지 뭐 보자.
응. <laughs> 말랑말랑 해질 때까지 보자. 맛있어?
알고 있죠? 제가 제일
싶어서 그러지? 응.
맛있어요. 저 맨날 이렇게 감기 때나 아플 때 이렇게 따먹고 싶어요.
네. 네. 자.
엄마, 이게 약이에요. 약이에요. 저게 제 약. 약이어서 잘 먹어야 돼요. 차갑게 먹으면 하고
야옹이 저기 눕혀놨잖아, 아까 아빠 방에.
난 트로피나 그런 게 좋으니까 나는 비켜라.
됐어요. 눌러보세요. 꾹. 응, 떼봐. 어? 이거 더 이쁠걸? 섞지 말고 조금 기다려보자.
좋아.
됐다. 떼세요. 조심조심 뜨거워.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하는 건 다 먹고 나서 오늘 아빠가 잘 싸우나 오늘 모르겠네.
도면 밥 먹고.
저봐.
밀가루 이제 그만!
<laughs> 왜요? 그래줄게요 하늘 때까지 좀 너의 누가 아니야.
우와. 라면.
It's a big farm. Hello, cow.
엄마 봐봐.
Look.
어쩌고.
<laughs>
애들이 애거든?
아니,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봐도 이렇게 그 자리에 지금 각오가 느껴졌는데요.
근데 나랑
과연 이 각오를 우리가.
오. 레드가 맛있는 것 같아.
여보세요?
첫날은 이랬고, 둘째 날 이게 얼리로 한 거고, 진하게가 진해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내일 얼리랑 이 일반 테스트기로 두 개 다 해보려고요.
땀이 뻘뻘이네, 이마에. 핸드폰 맛있어요? 살살. 꽃이에요?
또 만들어야 될 게 있어.
아, 이거 꽃이.
왜? 선물 받을 게 있나 생각해?
도경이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나?
또 생각해보면 다 좋은 것 같아.
도경이는 어떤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잘 들은 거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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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마스.
왜 안 돼?
이거 먹어. 네 개 있어?
어?
근데 왜 해외가 되면 그로미랑 같이 놀자.
네. 와, 내가 되면 크롱이랑 같이 놀자. 자, 양치하고 나와, 세수랑.
왜?
도경아, 시간 제한은 5분이야.
왜? 왜 5분밖에 없어?
그거면 충분해.
왜?
준비 시작.
아, 다 했다!
진짜? 세수까지 했어?
네. 네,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그래요. 엄마 갈게.
네.
도경아, 거기 로션도 있어. 로션도 바르고 나와도 되고, 얼굴에. 거기 앞에 로션 있지?
네. 좀 말고 나올게요, 아저씨.
이거 직접 생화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는 건데 오늘이 그 이식한 날로부터 11일차거든요. 11일차. 완전 선명해. 많이 선명해졌죠? 아니 근데 이거 원포로 했을 때는 이거 보세요. 여기가 12일차가 너무 연했는데 좀 진해졌네? 연해가지고 이 원포 테스트기로 했을 때는 그 얼리로 했을 때보다는 좀 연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안해가지고 이거 어제 다이소에서 또 사서 해봤는데 이게 엄청 진해요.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보면 이거 <clears throat> 위에 일반이랑 스틱이랑 비교해보면 스틱 얼리가 훨씬 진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 좀 연하게 보는 거 불안해서 이거 쿠팡으로 다시 3개 더 주문했어. <laughs> 남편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바로 하는 게 이거 테스트기 확인하기. 약간 제가 그 임신 준비하면서 인공수정하고 시험관 하면서 두 주를 두 번인가 봤거든요. 근데 연하게 나왔어가지고 남편이 처음에는 나와도 좀 약간 아, 됐을까? 약간 계속 그러다가 오늘 확실히 이렇게 진해지고 나서 이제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어젠가 엊그제, 엊그제. 남편이 엊그제 자기가 너무 신경을 안 쓴 것 같다면서 금요일에 피검사할 때 같이 가자 그러고 뭔가 부담이 되나 봐요. 한 명이 생기는 게 둘째를 원하긴 했는데 생김으로써 좀 부담을 갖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부담을 갖는 게 제가 도경이 때 이슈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런 불안함부터 시작해서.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도경이 때 목투명 때며 목투명 때 그리고 조산 그리고 딤플 이런 게 많았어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는데 걱정돼도 다 이렇게 해결하면서 애들 키워내는 거니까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보려고요. 근데 첫날 이식하는 날 아예 태명을 정해버렸었거든요. 이번에는. <laughs> 이식할 때도 나무야 꼭 잘 자리 잡아 이랬거든요. 그래서 벌써 태명을 정했어. 왜 나무냐? 우리 가족의 뿌리를 내리라고 나무라고 지었어요.
뭐야, 감자전 너무 맛있겠다. 아, 감자전 먹고 싶네. 이 도경이 저번에 캠핑장에서 옷을 두고 와가지고 사장님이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야광봉이랑 간식까지 뭐 너무 감동인데? 에코유 캠핑장 짱! 와, 최고다.
이제 AI라기보다는 결론은 그
뭐야?
맞아.
이거 봉투에 넣을래요.
맞아.
제가 돌릴게요.
네.
어김없이 뜨고 지는 해와 달이 내 소원을 비는 별과 촛불들이 소원이 이루어져서 고마워요. 식으면 맛이 없어지지. 고기도 먹고 가네.
이다.
어차피가 뭐야?
매운 밥.
아니, 매운 거. 말을 하지 그랬어.
아직 그랬어.
내가 싫어졌다고.
내가 길어졌다고.
눈치가 없는 난 그냥 바라보기만 했어.
그랬지. 그랬지.